자, 안녕. 오늘은 어느덧 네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네 번째라는 시간 진짜 잘 가지, 그치? 영상으로는 벌써, 그죠? 유닛 네 번째 시간이라서 알겠지만 영상 보고, 그 다음에 잘 공부해가지고 시험 보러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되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자, 오늘은 과거 진행 시제. 저번에 배웠죠. 과거 진행 시제가 무엇인지. 그래서 근데 그거에 부정문과 의문문. 부정문이라는 거는 뭐가 들어가는 거고, not이 들어가는 거고, 의문문은 뭐 이렇게 물어보고 물음표 들어가는 건데 방법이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럼 볼게. 자, 과거 시제의 부정문부터 보면, 그죠? 과거 진행 시제에 뭐가 부정문인, 그죠? 부정문은 뭐다? 우리가 뭐뭐 하고 있지 않았다라는 의미로 쓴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쓴다고? 요렇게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뭐가 달라졌냐면 우리가 과거 진행 시제는 주어 다음에 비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ing잖아. 근데 중간에 뭐만 들어간 거야? not이 들어간 거야. 과거 진행 시제는 주어 다음에 was, were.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요게 바로 뭐다? 요렇게 생긴 게 과거 진행이야. 그죠? 근데 여기다가 뭐만 넣으면 not을 딱 넣으면 뭐가 된다고? 부정문이 된다 라는 거. 여기에 not만 넣었더니 뭐가 된다고? 부정문이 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우리가 뭐도 할 수 있냐면 요렇게 뭐 비동사 다음에 과거형 다음에 not은 뭘로 쓸 수 있다? Was not, were not은 뭘로? wasn't, weren't로 줄였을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럼 요 밑을 볼게. 자, 과거 진행 시제의 의문문이야. 이번에는 뭐다? 의문문이다. 그래서 의문문이라는 거는 뭐를 뜻은 뭐뭐 하고 있었니? 뭐뭐 하는 중이었니? 라는 의미야. 그럼 이건 어떻게 했었냐 하면 주어랑 뭐랑 비동사랑 자리를 뭐 하면 된다고? 바꾸기만 하면 됐다라는 거야. 그래서 사라 was taking a class인데 얘네 둘이 자리를 뭐 하면 바꾸면 그게 바로 의문문이다. 그리고 원래 여기 점이 찍혀 있잖아. 근데 의문문이니까 여기에 뭐? 물음표. 반드시 물음표를 넣어야 돼요. 이해하죠? 자리만 바꾸면 의문문. 자, 그러면 대답을 할 때는 뭐라 그런다고? Yes 주어 비동사 과거형, no 주어 비동사 과거형의 not으로 고칠 수도 있대. 근데 이때의 주어는 어떤 걸로 쓴다고? 이때의 주어는 이 앞에 있는, 그죠? 대명사로 묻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떤 거냐면 사라가 수업을 듣고 있냐? 라고 해서 그럼 yes 다음에 사라 was라고 쓰는 게 아니고 얘 대신에 뭘 쓴다고? 대명사인 she를 쓴다 라는 이야기야. 이때의 주어가 대명사다라는 이야기는 지금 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것도 적어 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많이 틀리거든. 그래서 we were 해도 되고 we weren't 해도 되고 were not 줄여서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wasn't를 쓰거나. 그래서 아니면은 뭐 was not을 써도 틀리진 않지만 팔이 아파서 그런 것뿐이야. 자, 그러면 옆으로 가서 27쪽 볼게요. 자, 주어진 단어가 들어갈 위치를 한번 골라보래. 그죠? 여기 한번 골라보면 되죠. 이런 거 다 어디에 들어가는지 찾아보면 되고요. 알맞은 것도 한번 뭐 하면 된다고? 골라보면 된다. 자, 27쪽 하고 나면 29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29쪽. 자, 그래서 29쪽을 보면, 자, 밑줄친 부분은 뭘로? 부정문으로 바꿔 써봐라. 그러면 우리가 were taking을 뭐라고? 요렇게 were 뒤에 뭐만 넣으면 된다고? not을 넣었는데 얘네들을 줄여서 뭐가 된 거야? weren't가 된 거죠. 그죠? weren't taking, 뭐 talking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금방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풀면 되고요. 다음 말을 넣어서 대화를 완성하는 것도 잘 보고 봐봐. 우리가 were the children으로 물었잖아. 그쵸? 그러면 우리가 children이 뭘로 오는 거라고? 이렇게 the children이 주어로 오는 게 아니라 뭘로? 여러 명이니까 they로 온다 라는 거. 그럼 no they 어쩌고 저쩌고 were로 물었으니까 뭐 적절한 대답을 쓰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만 하면 되니까 일단은 영상 다 봤으면 먼저 뭐라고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면 돼요. 요 뒤에 있는 30쪽부터는 그 다음 시간에 할 거라서 거기는 풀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끝.